좋아요, 구독!
세 가지 색 프랑스, 파르 독일, 단풍잎은 캐나다, 독수리는 이집트.
스리랑카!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 초승달은
터키!
별이 많아 미국, 별 하나는 베트남, 별이 다섯 중국, 대한민국 태극기.
오늘의 국기는 뭘까?
국기따라 세계탐험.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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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별이 다섯 개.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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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기는 노랑별이 다섯 개. 중국 중국.
아, 유네스코가 선정한 중국의 세계문화유산 자금성!
자금성.
국기따라 세계탐험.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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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별이 다섯 개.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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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기는 노랑별이 다섯 개. 중국 중국.
어, 다들 뭐 마시는 거예요? 저도 주세요. 저도, 저도.
공주님, 차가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차? 나 차 안 탔는데? <laughs>
하하하하, 자동차 말고 홀짝홀짝 마시는 차요. 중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차 마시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얼마나 좋아했냐면요. 차를 따라 마시는 요기도 있다니까요. 밥도 안 먹고 차만 마시는 사람들도 있대요.
와, 차가 그렇게 맛있다고?
이 차는 푸얼차예요. 오래될수록 좋은 냄새가 나고요. 맛도 좋아지는 신비한 차랍니다. 하하, 마시고 싶다.
까브리아도 우아하게 차 한 잔.
국기따라 세계탐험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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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별이 다섯 개. 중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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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기는 노랑별이 다섯 개. 아하, 중국 중국.
스승님, 질문 있습니다.
스승님, 스승님.
스승님, 알려주세요. 왕이 나라를 잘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겠느냐?
정답, 정답! 힘이 엄청 세야 돼요. 맞죠?
이 제키리우스처럼 멋쟁이여야만 합니다. 아하하.
둘 다 땡이다.
아이고.
온 나라가 행복하려면 왕과 신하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백성들을 대해야 한다.
어허, 그런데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나는 중국의 철학자 공자란다. 어떻게 하면 훌륭한 나라를 만들 수 있을지 늘 고민을 하고 있지. 근데 왜 왕들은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이러니?
걱정 마세요. <laughs> 언젠간 공자님 이야기를 들어줄 왕이 있을 거예요.
중국의 위인 공자.
중국의 위인 공자!
중국에 가면 만리장성 있고 진시황릉 있고 딤섬도 먹고 중국에 가면 공자님도 있고 형국도 보고 판다도 보고 중국이 좋아, 중국이 좋아, 중국.
중국 구경 잘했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 국기 소개송. 세 가지 색 프랑스, 가로로축 독일, 단풍 캐나다, 독수리는 이집트,
뿅. 으아, 아들아.
스리랑카 해가 뜨면
아르헨티나 초승달은
터키,
별이 많아 미국, 별 하나는 베트남, 다섯 중국 대한민국 태극기.
뿅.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국기 소개 끝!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